노벨 문학상 수상자인 엘리 위젤이라고 하는 분이 계셔요. 이분이 2차 세계대전 중에 홀로코스트라고 그러죠. 수용소에 갇혀가지고 거기서 자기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자기 누이, 자기 가족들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는 것을 거기서 다 경험을 합니다. 근데 자기 가족들이 그렇게 죽어가는 것보다 이 엘리 위젤에게 도저히 지울 수 없었던 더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어요. 13살 난 소년이었는데요. 이 소년이 수용소를 탈출하려고 하다가 붙잡힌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독일 군인들이 수용소를 탈출하다가 붙잡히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수용소 사람 전체를 다 집합시켜놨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를 높이 교수대에 올려놓고 목을 매어가지고 죽였습니다. 이 아이가 목매달렸는데 거기서 죽지 못하고 부들부들 떨고 혓바닥에 다 나오고 나중에 눈이 돌아가고 30분 동안 그렇게 시달리더랍니다. 그거를 이 엘리 위젤이 그 자리에서 다 지켜본 거예요. 그러면서 이 엘리 위젤이 하나님, 도대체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시는 겁니까? 저 소년이 저렇게 죽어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지금 도대체 어디서 뭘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까? 그렇게 절규가 나왔다 그래요. 우리 같아서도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이 엘리 위젤에게 들려주시는 세미한 음성 같은 게 있었다고 그래요. 나는 저 소년과 함께 저 교수대에 매달려 있노라. 나는 유대인들의 고통과 절규 가운데 함께 있노라. 하나님은 거기 그 소년과 함께 교수대에 매달려 계셨던 겁니다. 여호와 삼마. 삼마는요, 영어로 얘기하면 there, 하나님께서 거기 계신다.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삼마 우리 하나님은요, 과거에 거기에만 계셨던 분이 아니고요, 오늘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겁니까? 세상에 어리석은 사람들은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없다고 그래요. 태양이 빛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는 태양이 있음을 믿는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하나님은 지금도 계십니다. 여러분의 미래에도 함께 하시고 또 과거에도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있습니다.
어떠한 일을 당하시든지 또 어떠한 경우를 만나든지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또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